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오로라페이예요. 살다 보면 지금 당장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평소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던 소액일지라도 그 순간만큼은 굉장히 절실하게 다가오죠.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택시비, 병원 진료비, 아이 학원비, 혹은 부모님 용돈까지. 생각보다 우리 일상에는 예고 없이 다가오는 지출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은행 대출을 생각하면 어떨까요? 절차도 복잡하고 승인까지 며칠씩 걸리기 일쑤입니다. 게다가 신용등급이나 소득 요건 때문에 거절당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그렇다고 주변 지인에게 손을 벌리기에는 자존심이 상하고 부담이 크죠. 이럴 때 실질적인 대안이 되는 것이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이름 그대로 휴대폰 소액결제를 활용해 이미 사용한 결제 내역을 현금으로 바꿔주는 방식인데요. 가장 큰 장점은 빠르다는 겁니다. 복잡한 심사 과정 없이 상담과 본인 확인만 마치면 곧바로 입금이 진행되기 때문에 오늘 당장 현금이 필요하다는 상황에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특징은 신용등급과 무관하다는 점입니다. 은행 대출처럼 기록이 남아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는 일이 없기 때문에 신용에 민감한 분들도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5만원 같은 소액부터 최대 100만원까지 본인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꼭 필요한 만큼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불필요하게 큰 금액을 빌려 부담을 지는 일이 없다는 거죠. 과정 또한 비대면으로 간단히 이루어집니다. 상담을 신청하고 안내에 따라 인증 절차를 거치면 빠르게 입금이 완료됩니다. 덕분에 바쁜 직장인, 학생, 프리랜서, 자영업자까지 누구나 시간 제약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소액 결제 현금화는 단순히 현금을 마련하는 방식이 아니라 순간적으로 발생하는 작은 공백을 메워주는 생활 속 안전망입니다. 급할 때 부담 없이 필요할 때 똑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혹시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지만 마땅한 방법이 없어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소액 결제 현금화를 통해 빠르고 편리하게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작은 선택이지만 분명 큰 안도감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아래 댓글에 공식업체 링크 남겨두었으니 상담부터 진행해보는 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